안녕하세요. 토토봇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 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소시에다드는 기본적으로 점유율을 높게 유지하면서 전방으로 침투하는 공격 패턴에 강점이 있는 팀입니다. 쿠보 타케후사는 측면과 중앙을 넘나드는 기동성과 볼 소유력이 뛰어나며 오야르사발은 공격 전개 과정에서의 연계 플레이와 문전에서의 마무리 능력을 갖췄습니다. 다만 바렌네체아의 카드 징계와 오드리오솔라, 브라이스 멘데스를 비롯한 주축 선수들의 부상 이탈로 스쿼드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상대가 리그 최하위 바야돌리드라는 점을 고려할 때 경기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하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정팀 바야돌리드는 올 시즌 리그 최하위인 이십 위에 머물러 있으며 공수 전반에 걸쳐 문제점이 심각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공격진에서 실라는 확실한 마무리 능력이 부족하고 그릴리치와 라울 모로 역시 기복 있는 플레이로 공격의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안드레 페레이라, 아르코스 앙드레, 하비 산체스 등 주전급 선수들의 부상 악재까지 겹치면서 제대로 된 전력 구성 자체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어매치로 인해 체력 부담까지 누적되어 있는 상태라 경기 운영에서 더욱 큰 어려움을 겪을 전망으로 보입니다. 소시에다드의 승리를 봅니다. 양팀 모두 부상과 체력적 어려움을 안고 있지만 스쿼드의 질적 차이와 공격의 효율성에서 소시에다드가 명확히 앞서 있습니다. 바야돌리드는 최하위의 부진을 탈출할 만한 특별한 전술 변화나 전략적 대안이 마땅치 않아 보이며 이번 원정에서도 수비 조직력이 쉽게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소시에다드가 홈에서 상대 약점을 확실하게 집요하게 공략하며 안정적으로 승점 삼 점을 챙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홈팀 코모는 현재 리그 십삼 위로 중하위권에 머물고 있지만 홈 경기에서의 안정감은 점차 회복되고 있습니다. 델리 알리와 니코 파스가 징계로 결장하고 이반 아존과 도세나가 부상 중이지만 스트레페자와 다이아우네의 측면 돌파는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쿠트로네는 전방에서 수비를 끌어내고 기회를 창출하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으며 세스크 감독의 점유율 기반 전술이 점차 정착되고 있으며 중원에서의 패스 교환과 전방 압박을 통해 엠폴리의 실수를 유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원정팀 엠폴리는 리그 십팔 위로 강등권에 머물며 최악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르코프스키, 말레, 그라시, 파치니, 사조노프, 하스까지 부상자 명단이 매우 길며 특히 중원과 수비에서의 결손이 전력 전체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쿠아메와 에스포지토의 돌파는 가능하지만 팀 전술이 단순하고 후방 빌드업과 수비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입니다. 다베르사 감독은 롱볼 기반의 역습에 의존할 가능성이 크지만 전방 압박을 견뎌내긴 어려운 구조단 코모의 승리를 봅니다. 코모는 징계와 부상 이탈이 일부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전술 완성도와 홈에서의 경기 운영 능력에서 엠폴리를 상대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엠폴리는 주력 자원 다수 이탈과 수비 밸런스 붕괴로 인해 반전의 계기를 마련하기 어려운 상황이며 결국 코모가 안정적인 운영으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홈팀 베네치아는 현재 리그 십구 위로 강등권에 처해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도 수비 불안과 결정력 부족이 동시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니콜루시가 징계로 결장하고 크르니고이, 스베르코, 스보보다 등 수비 자원의 줄부상으로 인해 후방 안정감이 크게 흔들린 상황입니다. 마리치가 공격의 중심이지만 전방 지원이 부족하고 미드필드에서의 압박도 헐거워 상대에게 공간을 쉽게 내주고 있으며 디 프란체스코 감독은 홈에서 수비 집중력을 높이며 실점 최소화 전략을 펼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원정팀 볼로냐는 리그 사 위로 유럽 대항전 진출권을 굳건히 유지하고 있으며 전방 조합의 기동력과 창의성이 강점입니다. 주전 스트라이커 카스트로가 징계로 빠지긴 했지만 오르솔리니와 은도예가 전방을 폭넓게 활용하며 득점 찬스를 꾸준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드가르드의 이선 침투와 중원에서의 간결한 패스 전개는 볼 점유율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이탈리아노 감독은 점유율 기반의 주도권 운영과 측면 전개로 베네치아 수비 라인을 공략할 전망으로 보입니다. 볼로냐의 승리를 봅니다. 베네치아는 수비 조직이 무너진 상태에서 경기 템포를 끌어올릴 수단이 부족하며 공격 전개도 단조롭습니다. 반면 볼로냐는 카스트로의 이탈이 있더라도 전반적인 전술 운영과 중원 컨트롤에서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으며 득점 루트도 다양하며 결국 볼로냐가 원정에서도 경기를 지배하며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홈팀 바이에른 뮌헨은 리그 일 위를 유지하고 있으나 이번 경기에서는 다수의 핵심 전력이 이탈했습니다.
주앙 팔리냐가 징계로 결장하고 코망, 김민재, 파블로비치, 노이어, 부흐만까지 부상으로 나서지 못합니다. 수비 라인과 골키퍼까지 흔들린 상황이지만 케인의 결정력과 무시알라의 창의적인 침투, 그나브리의 돌파는 여전히 막강하며 콤파니 감독은 공세적인 운영으로 전반부터 승기를 잡으려 할 가능성이 높고 중원의 점유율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장 파울리는 현재 리그 십오 위로 강등권을 벗어나기 위해 분투 중이며 부르헤르트, 촐러, 길라보기, 센즈, 매츠 등 주축 자원들이 부상으로 이탈해 전체적인 전력 안정성이 떨어져 보입니다. 쓰리백을 바탕으로 수비적인 운영을 펼치겠지만 뮌헨의 빠른 템포와 공간 창출을 막아내기엔 역부족인 상황으로 보이며 바이스하우프트와 사드의 역습이 유일한 무기지만 중원에서 주도권을 뺏길 경우 유효한 반격 기회를 만들기 어려워 보입니다. 뮌헨의 승리를 봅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수비진의 이탈로 안정감은 다소 떨어질 수 있지만 케인 마이너스 무시알라 마이너스 그나브리로 이어지는 공격 조합이 장 파울리의 수비 조직을 붕괴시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장 파울리는 다수의 부상자 이탈로 인해 수비와 중원에서 경합력을 확보하기 어려운 상태며 원정에서 버티기조차 쉽지 않은 경기 흐름이 예상됩니다. 결국 바이에른 뮌헨이 다득점 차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픽은 어디에서 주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토토는 늘 말씀드리지만 조합이 제일 중요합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대박납시다. 절대 손해보시면서 토토하지 마세요.